오늘의 묵상, 로마서 8장 15절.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한 왕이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사랑하는 아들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이 어린 나이에 병으로 죽고 말았습니다. 매일 아들을 그리워하며 슬픔에 빠져 살던 왕은 한 가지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죽은 아들과 꼭 닮은 아이를 찾아 아들로 삼아야겠다 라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왕은 전국에 죽은 왕자의 초상화를 보내어 그와 닮은 아이를 찾게 했습니다. 마침내 거지들이 모여 사는 외진 마을에 왕자와 닮은 아이가 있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왕은 한걸음에 달려갑니다. 과연 자신의 아들과 꼭 닮았습니다. 왕은 기뻐하며 갑작스레 환경이 변할 그 아이에게 왕실 생활의 규칙과 행동 지침이 담긴 책자를 건네주며 말합니다. 이 책에 기록된 내용들을 읽고 연습하면서 왕자가 될 준비를 하고 있거라. 내가 곧 데리러 오마. 몇 달이 지나 왕은 아이를 찾아갑니다. 그런데 먼 발치에서 본 아이의 행실을 보자니 여전히 영락없는 거지였습니다. 화가 난 왕이 아이를 추궁하자 아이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숟가락으로 밥을 먹고 세수하려고 냇가에 나가면 제 주변 거지들이 저를 보고 미쳤다고 때리는걸요. 고민하던 왕은 신하들에게 명령합니다. 준비되지 않았어도 이 아이를 왕궁으로 데리고 가겠다. 아이를 왕궁으로 데려온 왕은 모든 사람에게 이제 이 아이는 내 아들이라 라고 선포했습니다. 그 아이는 왕에 의해 왕자가 되었지만 과거의 습관, 태도, 행동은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그 시간 이후로부터 그는 거지가 왕자가 되는 법을 배우고 실천하는 자가 아니라 왕자가 왕자처럼 사는 법을 배우고 실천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이 거지 소년의 결말이 궁금하시죠? 여러분이 추측하는 그대로입니다. 아이는 왕실에서 깨끗하게 목욕하고 아름다운 옷을 입고 왕실 법도에 맞는 행동과 규칙들을 배워 훌륭한 왕이 되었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나라 이야기를 돌아온 탕자에 비유하셨습니다. 탕자는 거지 소년과 같습니다. 탕자는 그 행동이나 처한 상황과 상관없이 아버지의 아들입니다. 이 경우 두 사람 모두 경우는 다르지만 아버지에게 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세상의 삶과 하나님나라 삶의 차이입니다. 이 일을 행하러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구약이 거지 어린아이가 왕자가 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고 하지 말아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는 것이라면, 신약은 이미 왕자가 된 아이가 왕자로서 어떻게 말하고 행동하고 살아야 하는가에 대해서 알려주는 것입니다. 당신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다면 지금 거지 어린아이입니까? 아니면 왕의 자녀입니까? 당신이 지금 왕의 자녀가 된 것은 당신 때문입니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 때문입니까? 당신은 은혜와 진리를 추구하는 자가 아니라 이미 은혜와 진리 안에 있는 자임을 알아야 합니다. 지금의 상황이 어떨지라도 누가 뭐래도 당신은 왕의 자녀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묵상합시다. 로마서 8장 15절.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질문. 당신은 지금 거지 어린아이와 같은 삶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왕의 자녀의 삶을 실천하고 있습니까? 아침에 눈을 뜨면 누가 뭐래도 나는 거지가 아니라 왕자, 공주야 라고 10번씩 외치고 일어나십시오. 일주일 뒤에 당신은 어떻게 변화되었을까요?